농사를 얼마큼 심으세요? 한 15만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5만평이요? 네1 예. 그 5만평 양파는? 양파는 올해는 한 4만평 아, 마늘? 마늘이 한 3만평 9월 말에서 10월 초순경에 저희는 많이 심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좋습니다. 네, 저희 밭보다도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이야 실한네실해 특별한 뭐, 같은 거없습뭐그 비법은 이승민 대표님이 주신 비료. <laughs> 아, 작년에 여기 동아영농조합법인에서, 어, 마늘이랑 양파에 사용하신다고 그 비료를 두 차를 주문하셔가지고 농사를 이제 짓고 계셨는데. 두 차는 얼마예요 1620포. 25톤 차예요 25톤 차한 대랑, 그 다음에 5톤 차한 대. 30톤? 아니, 농사를 얼마큼 으세요한 15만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5만평이요? 네1 5만 양파는? 양파는? 양파는 올해는 한 4만평 아, 마늘? 마늘이 음, 한 3만평 3만평 네. 나머지는? 나머지는 올해 감자로 올해는 조금 많이 지금 취중을 두고 있습니다 아, 나머지는 취중하셨고요? 네 양파는 어 양파... 보셨어요? 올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양파에... <웃음> <웃음> 우연찮게 유튜브를 봐서 대표님을 알게 되어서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해 오실 거 아니에요? 어, 작년, 솔직히 말해, 작년 대비 저는 제가 더 좋으니까 올해 감자에도 시켰겠죠. 아, 올해도 시켰어요? 예. <laughs> 네. 올해는 몇톤올해도 지금 감자에 쓸거한두차 정도? 똑같이? 예. 네. 네. 제가 이렇게 시키면서도 이게 일시불로 돈을 지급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부담은 좀 되었는데 돈몇천 원이 아까운 게 아니라, 어 내가 그만큼 투자를 해서 그만큼 뽑아낼 수 있으면 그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더낫고 지금 그렇게 이제 느껴가고 있어서 지금 더 주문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선 했던 기류랑 지금 이 국민이농기류 관련된 기를 사용했을 때 어떤 차이점은 될까요? 어 저희가 이제 처음에 파종이 들어가고 요 올해는 날씨가 추워서 이중을 하는데 작년에 저희가 이중했을 때보다 아 어, 한편 미성은 또 이제 성장이 좀 빠르고, 예. 성장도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쪽에서는 이제 동해 피해라든지 이제 냉해 피해라든지 이런 거가 활착이 잘 되다 보니까 조금 많이 줄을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장전에 저희가 처음. 이 비료를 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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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까지 보면은 비료가 아직 남아 있어요. 이렇게 푸른기가 지금 이렇게 서, 성장을 해서 이런 푸른기가 지금 많이 없죠. 날씨가 워낙 추워서 어. 전부 다 이런 지금 많이 말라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 말라지고. 여기 푸릇푸릇하게 보인다. 여기가 어디야? 아, 바로 옆에 있는 밭인데, 어, 지금 날씨가 워낙 많이 추워가지고 네. 전부 다들 성장한 잎들이 이렇게 다 말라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에 비료가 수분을 빨아당기고 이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돼 있죠? 음. 안에 비료가 녹아서 조금씩 조금씩 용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위에다가 만약에 비료를 뿌려줬었을 때, 어, 녹아서 비닐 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양파가 먹는 것도 있지만, 바람 불고 공기에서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라가는 암모니아 가스로 날라가는 비료량도 엄청나게 많을 거고, 그 다음에 비가 왔었을 때 어, 이제 빗물 따라서 이렇게 유실돼버리는그 양들이 많겠죠, 비료가. 근데, 이렇게 코팅을 시켜놔서 바로 뿌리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용출이 돼 나오니까, 균형 성장을 하면서 천천히 계속 먹을 게 보충이 되는 거죠. 음. 9월 말에서 10월 초순경에 저희는 많이 심었습니다. 아 그래요? 이. 예, 예. 습니다 <laughs> 네, 저희 맛보다도 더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실어네 싫대. 음. 응? 지금 이투 몇 개나네? 장수가 지금 다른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니다. 아홉입니다. 네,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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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벌써 아홉, 아홉 어디 가도 지금 이정도 사칸이상 나오는 데가 잘 없습니다 어디 전국을 다 다녀봐도 네. 지금 이정도 대공 굴기랑장소 확보를 한 곳이 별로 없거든요 마늘에 집중하기 위해서 네. 일모작으로 일찍 비워놓고 일찍 심었습니다 아. 특별한 은없뭐그 비법은 이승민 대표님이 주신 비료 <웃음> <웃음> 안에 비료가 수분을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양분을 지금 이렇게 안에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게 어 몸이 되면서 이렇게 터져나오면서 딱 찌르니까 이렇게 비료분이 나오죠. 네네. 안 터져나온 것도 있고 터져나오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양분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작물들이 어 먹을 수 있을 만큼 계속 비분을 영출하겠죠. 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보셨어요? 저희는. 100평의 그 기준에, 그때, 몇분 했죠, 그때? 네 개? 네. 100평에 네개 정도. 100평. 올해, 예, 올해 처음이라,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laughs> 작년에, 이제, 써서 지금 이게 처음으로 시행을 한 거거든요. 근데 재작년에 봤을 때보다는 훨씬 월등히 좋은 거 같아요. 뭐가 더 좋은 거같요 작황이라든지 올해 냉해를 입고 하면서 성장 속도가 이렇게 뭐 크고 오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오히려 올해는 더잘된것 같습니다. 저희는. Here we go.